안녕하세요. 오늘은 애프터블로우 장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름철 에어컨 사용 시 evaporator를 건조시키는 목적으로 지원 가능한 차량은 꼭 설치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습기 건조기, 복살 세트, 양면 테이프, 케이블 타이가 필요합니다. 모비스 순정 제품이므로 대부분의 차량에 설치가 가능합니다. 가장 먼저 글로브 박스를 열어줍니다. 글로브 박스 내부 양쪽에 보시면 동그랗게 생긴 스토퍼가 있습니다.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 제거해줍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제거해줍니다. 잃어버리지 않게 잘 보관해줍니다. 글로브 박스 우측에 보시면 에어 댐퍼가 있습니다. 차량 바깥쪽으로 당겨 빼줍니다. 글로브 박스 각도를 최대한 내리면 회전축에 락 핀이 양쪽으로 꽂혀 있습니다. 글로브 박스 중앙 쪽으로 잡아당겨 빼줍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빼줍니다. 제거한 락 핀과 글로브 박스를 치워줍니다. 글로브 박스를 해체한 아래쪽을 보시면 하단 커버에 3개의 홈이 보입니다. 손을 넣어 몸쪽으로 당기면서 하단 커버를 밑으로 내립니다. 몸쪽으로 잡아당기면 하단 커버가 빠집니다. 다음 이 부분이 제일 힘들었던 작업입니다. 저처럼 스마트폰을 이용해 셀카 모드로 변경 후 안쪽에 있는 핀을 누른 상태로 분리를 해주셔야 합니다. 엄지로 가리키는 곳을 눌러 빼주시면 되고, 잘 안되시면 스마트폰을 이용해 드라이버를 누른 상태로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습기 건조기를 개봉해 보겠습니다. 적용 차종 리스트, 설명서, 애프터블로우가 있습니다. 잭바이 잭으로 누구든 쉽게 설치가 가능합니다. 박스 안쪽에는 케이블이 있습니다. 애프터블로우와 케이블을 먼저 연결해 줍니다.
두 개의 케이블은 조금 전 분리한 케이블에 연결하면 됩니다. 마지막 검은색 케이블은 차체에 연결해주면 됩니다. 좌측 단자는 blower 모터에, 우측 단자는 기존 케이블에 연결합니다. 순서는 무관하나 저는 녹색, 황색 단자 먼저 진행하겠습니다. blower 모터에서 제거한 케이블을 녹색, 황색 선으로 연결해줍니다. 반대쪽 적색, 검은색 단자를 blower에 연결해줍니다. 마지막 마이너스 단자가 남았습니다. 주로 우측 커버를 뜯어 차체에 고정을 하더라고요. 아래서부터 손으로 잡아당기시면 쉽게 뺄 수 있습니다. 고무 몰딩을 빼주시면 커버가 빠집니다. 마이너스 단자를 안쪽에서부터 우측 커버 쪽으로 보내줍니다. 안쪽에 빈 공간이 많고 육안으로도 쉽게 보여 따로 낚시선은 필요 없습니다. 12mm 복사를 사용합니다. 차체에 보이는 볼트에 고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12mm 복살로 살짝 풀어줍니다. 마이너스 단자가 꽂으려는 볼트보다 직경이 작아 늘려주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단자를 늘려준 뒤 와샤와 차체 사이에 넣어줍니다. 복살을 이용하여 먼저 손으로 고정시켜줍니다. 마이너스 단자를 잡은 상태로 라쳇 렌치로 고정시켜줍니다. 언더커버에 케이블이 하나 놀고 있길래 뭔가 했더니 풋등이었습니다. 작년에 에바 클리닝을 맡겼는데 연결을 안 하셨나 봅니다. 연결해줍니다. 선을 한쪽으로 정리해준 뒤 언더커버를 안쪽에 있는 두 개의 홈에 걸어줍니다. 세 개의 홈을 잘 맞추어 끼우신 뒤 툭툭 치며 고정을 해줍니다. 나머지 케이블도 넣어주도록 하며 흡음재나 절연 테이프로 정리해주시면 좋습니다. 본체는 양면 테이프로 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케이블 타이로 붙이려는 커버를 분리하여 가공하려 했으나 안쪽에 흡음재가 있어 그냥 3M 양면 테이프로 고정하기로 했습니다.
꾹꾹 눌러 고정시켜줍니다. 전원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작동하며 시동이 걸리면 자체 배터리가 충전 및 작동하므로 차량 배터리와는 상관이 없어 안심이 됩니다. 작동을 확인했으니 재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커버를 끼워주고 고무 몰딩을 원위치 시켜주도록 합니다. 글로우 박스를 장착해줍니다. 양 발을 이용하여 수평을 이룬 상태에서 작업하시면 편합니다. 양쪽 락 핀을 꽂아 글로브 박스를 고정시켜 줍니다. 에어 댐퍼를 차량 바깥쪽으로 밀어 글로브 박스에 연결해 줍니다. 마지막 스토퍼를 살짝 들어 시계 방향으로 돌려 고정시켜 줍니다. 이렇게 하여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시동을 끄기 전 내기가 아닌 외기 모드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차 내부에 습기가 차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창문도 살짝 열어줍니다. 작동이 잘 되는지 확인하겠습니다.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네요. 작동 조건은 영상 뒤쪽에 첨부드린 사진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